앞 데이터랑 놀자 R 데이터 시각화. 오늘은 ROC 커브의 샘플 수 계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ROC 커브는 지난번에 배웠고요. 예, 주소를 가보겠습니다. 오십삼 장이죠. 예제를 오십삼 장을 열어야겠네요. 예, 우선 ROC 커브 그 자료를 넣습니다. 보면 이제 result가 있고요. 테스트 일, 테스트 이 이것들이 이제 이렇게 배치되어 있죠. 그래서 이제 테스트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뭐 plot 그리는 건 지난번에 해보셨고 지금 그걸 보려는 게 아니고 이제 파워 샘플 사이즈 계산하는 겁니다. 여기 가보시면 이제 파워를 먼저 계산하고 되어 있는데 파워 계산하는 방법이 지금 이 두 개의 파워를 계산하는 거예요. 어, 이제 두 개의 알씨티, 어, ROC 커브를 가지고 계산한다는 거죠. 이 데이터 중에서 이 두 개를 가지고 대-, 계산하는 겁니다. 이건 무시합니다. 그래서, 그래서 이제 뭐 두 개, 세 개, 네 개 다 넣어도 마찬가지입니다. 두 개만 해가지고 이 파워가 영 점 팔육사가 나왔죠. 방법이, 어, 요 방법이 있고요. 네, boot 조금 다르죠. 예, bootstrap 방법이 있습니다. Bootstrap 방법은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. 영 점 팔팔이 나왔네요. 샘플 사이즈를 계산할 수도 있습니다. 샘플 사이즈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이제 파워를 영 점 구, 디폴트로 영 점 구를 했는데 영 점 구가 아닐 수도 있겠죠. 뭐 영 점 팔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영 점 팔오 하면 이제 파워를 이렇게 하면 이제 샘플 수 이렇게 되고, 이걸 숫자를 이제, 어, 뭐 영 점 팔삼 뭐 이렇게, 이렇게 넣어도 됩니다. 이렇게 해서, 어, 계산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방법도 세 가지 방법이 각각 있습니다. 이 bootstrap 방법이 제일 시간이 많이 걸리고요. 에이유씨는 어떤 거냐면 하나의 ROC 커브를 가지고 이제 계산하는 겁니다. 파워를 계산했는데 파워는 영 점 팔삼으로 하고 이제 샘플 수를 이렇게 넣었더니 이, 하게 되면 에이유씨가, 에이유씨가 얼마 정도 돼야 될 것인가, 팔십삼 퍼센트를 하기 위해서 뭐 이런 것들을 계산해냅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이거보다는 주로 이제 우리 많이 쓰는 게 이제 샘플 사이즈라든지 파워라든지 뭐 이런 거겠죠. 그래서 이제 어, 보통 두 개를 비교해서 많이 하니까, 그래서 이제 뭐 다른 거 샘플 사이즈 계산하는 거는 제가 엑셀로 만들어서 적은 적도 있고 워낙 흔해가지고 뭐 따로 만들진 않았지만 그 ROC 커브를 구하는 거는 이제 저도 이렇게 R 하면서 처음 구했어요. 그래서 한번 올립니다. 어, 필요하신 분들은 잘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주소는, 어, 여기입니다. 여기 ROC Pretty.